반갑습니다. 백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근로계약서 계약 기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 텐데요. 여러분 퇴직금 받으려면 일 년 딱 근무하시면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? 근데 여기서 일 년이라는 것은 어떤 해는 삼백육십오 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해는 삼백육십육 일이 될 수 있는 거 아세요? 올해는 이월 달이 이월 이십구일까지 있어서 일 년이라고 치면 삼백육십육 일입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는 새해 새롭게 회사에 취업하신 분들 많은 경우에 일월 이일부터 계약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그러면 계약서에 사 년 일월 이일부터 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까지 이런 경우에 퇴직금 받으실 수 있을까요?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못 받습니다. 일 년에서 하루가 부족해요. 네, 비록 올해는 특이하게 이렇게 하루가 부족해도 삼백오 일이 되긴 하지만 이 삼백육십오 일은 일 년이 아닌 거죠. 내가 일 년 계약을 구두로 계약을 했다면 근로계약서 쓰실 때 반드시 일월 이일부터 이십오 년 일월 일일까지 해야 정확하게 일 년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계약서 쓰셔야, 어, 퇴직금 받을 수 있으니까요. 내가 쓴 계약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혹시라도 일월 이일부터 올해, 올해 말까지 썼다라고 하면 재작성을 요구하시기 바랍니다. 퇴직금 하루 차이 못 받으니까 아주 큽니다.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